먹을 거면 먹고 말 거면 마. 친구야. 어, 그래야 내가 뭘 하지. 아, 십 초 남아서 못 먹는다고, 이제. 에휴. 아, 못 먹어, 이제.
Here we go.
십 킬 너무 신경, 연연하지 말고, 치킨만 먹자. 야, 이거 왜 이렇게 무섭냐? 숲을, 숲을 봐야 돼. 나무를 보지 말고, 이거. 오, 뭐야? 개멋있네. 일단 일 킬, 그냥 일 킬 먹고 시작해서 나쁘지 않아. 시작은 좋아. 저것도 설마? 초당 다섯 개요? 뭐가 초당 다섯 개야? 치킨 초당 다섯 개요? 미쳤다. <laughs> 이거 무슨, 이거 무슨, 또, 무슨 미션이에요, 이거? 이거, <laughs> 이거, 아니, 미션 뜻이 <laughs> 너무 웃기지 않아? 적어도 삼십 분인데, 치킨이면? 먹기만 하면 미쳤는데, 이거? 오늘 화목하게 시작하겠는데요? 사장님, 이거 화목하게 시작하는 거 맞나요, 저희? 시작하자마자? 안전하게 치킨 먹어요. 어? 연사총 개꿀인데? 이거 자기장이 되게 애매하다. 이거 킬 빨 수 있는 자기장이 아닌데? 킬 빨려면 능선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 능선 위에 올라가면 죽을 것 같은데? 어, 온다.
아, 이거 안 죽어? 개오반데? 빨리 잡아야 되는데? 어, 잠깐만. 아, 왜 얘는 안 쏘고 나는 쏘냐? 막판이다, 이거. 하, 치킨 먹자 그래. 킬 생각하지 말고 안전하게 하자. 진짜 화목하게 좀 시작해 해야겠다. 어, 이거 왜? 미션 없을 때만 잘하고 미션 있으면 왜 이렇게 삽을 푸냐? 아, 아. 하지 마라. 아, 자기장, 씨. 어, 이거. 아, 이거 잡을 수 있어.
뜨블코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요.
저난 다섯 개. 아이고, 뭐야.
화이팅!
와, 우리 뜨블코님. 뜨뜨 블랙워크 김성태 팬이신가? 세 명이 다 들어가 있네요, 아이디에. 불뜨코면 아주 좋을 텐데, 이게 뜨블코가네. 하하하하. 뜨블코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화이팅.
뿌농하트님 별풍선 육십구 개 감사합니다요.
뿌농님이, 우리 뿌농님이 육십구 개를
우, 아,
감사합니다.
애널 그남자님 별풍선 육십구 개 감사합니다요. 앵코리오 키키읓.
그 남자님 육십구 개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아마 늦게까지 할걸요?
우, 아.
아우, 정신을 못 차리네. 이거는 무조건 밀배거든요? 어, 다리를 건너, 건너야겠는데?
굉장히 평화로운 것 같은데 이거 건물 있으면은 좀 차 터져 있고 난리 나 있는데 자리가 굉장히 편안하거든요 지금. 조용한데 밀배 너무? 이게 방금 기울어서 아마 제 주변에 어- 많이 없을 거예요. 떨어질라나 이거? 아, 갈만하긴 한데. 아, 근데 뚜벅이가 너무 많아서 밀배는. 간남 보자. 어디 있니? 뭐야? 여기 아닌가? 아, 저기 있구나. 조금 애매한. 차 보일라나? 쟤도 고민하는 듯? 아, 빨리 먹을 거면 먹고 말 거면 말아. 좀. <laughs> 먹을 거면 먹고 말 거면 마. 친구야. 어, 그래야 내가 뭘 하지. 아, 십 초 남아서 못 먹는다고, 이제. 에휴. 아, 못 먹어, 이제. 먹을 수 있을라나? 이 해우소가 먹혀있나? 제발 없어라. 올라온다. 아, 이걸 놓쳐? 똥총. 와, 무빙 보소? 어.
와, 이거 고였는데? 와, 왜 이거 안 맞냐? 아, 내 거. 어? 라스트 일 대일인데 쟤랑? 어, 근데 쟤, 쟤 잘 쏴. 근데 내가 원이 너무 좋다. 어, 킬 다 뺏겼어, 이 새끼한테. 아니, 킬을 다 뺏겼어, 이 새끼한테. 플레이 타임 삼십 분 이십사 초요?
인보킹님 별풍선 칠백 개 감사합니다요.
민보킹 형님, 감사합니다. 미션풍. 와, 드디어, 드디어 치킨 먹었다.
더블유 제갈량 별표님 별풍선 구천구 개 감사합니다요.
와, 와, 뭐야. 아, 이거 아까 그 미션풍이에요? 설마? 아까 치킨시 초당 다섯 개 이거 맞나요, 형님? 아, 와, 우리 회장님이.